Modify Face 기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Move Face는 face를 이동하는 기능으로 인접한 blend도 함께 제어할 수 있습니다. Move Face 기능을 실행합니다. 일반적인 면 선택에 있어 Selection Filter에 제공되는 Face Rule 이외에 다양한 면 선택 방법을 Face Finder로 제공합니다. Face를 선택하면 reference에 설정된 좌표를 기준으로 선택한 face와 동일한 중심축을 사용하는 face, 선택한 face와 tangent하게 연결된 face, 선택한 face와 동일 평면상에 존재하는 face, 선택한 face와 동일 평면상의 축을 공유하는 face, 선택한 face와 반지름이 동일한 face, 선택한 face와 대칭되는 face, 선택한 face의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offset된 face를 검색합니다. 그 결과값을 Results에 표현합니다. 현재 reference에 설정된 절대 좌표 기준으로 대칭되는 면을 찾았습니다. 대칭되는 면을 함께 선택합니다. 그리고 선택한 벡터 방향으로 함께 수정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면을 어떤 방법으로 이동할 것인지 모션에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face의 거리값과 각도값을 조절합니다. Move Face 기능으로 Face Rule과 Face Finder를 조합해 자유로운 수정이 가능합니다. Face를 이동함에 있어 원본이 가진 geometry 범위를 벗어나는 수정을 Overflow Behavior에서 제어할 수 있습니다. Extend Change Face는 선택한 면이 이동하며 만나는 다른 속성의 면을 모두 흡수합니다. Extend Incident Face는 선택한 면이 이동하며 만나는 다른 속성의 면을 반영합니다. Extend Cap Face는 선택한 면이 이동하며 만나는 다른 속성의 면을 모두 무시하고 최초의 형상을 유지하며 이동됩니다. Automatic으로 설정되어 있을 때 Extend Incident Face를 적용합니다. 지금까지 Move Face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Pull Fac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ull Face는 선택한 면을 지정한 벡터 방향으로 당기는 기능입니다. Move Face를 이용해 선택한 면을 Z방향으로 이동할 때 인접한 형상들에 의해 처음 선택한 face 영역에 변화가 생기지만 Pull Face를 이용해 선택한 면을 Z방향으로 이동할 때 최종적으로 적용되는 형상과 처음 선택한 face 영역에는 변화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Offset Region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Offset Region 기능을 이용해 선택한 면에 offset 값을 적용한 형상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Offset Region 기능을 실행하고 두 개의 face를 선택합니다. Offset 값을 입력하면 화면과 같이 face를 offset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Resize Fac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Resize Face 기능으로 원통 형상의 face의 diameter를 수정하거나 원뿔 형상의 face의 각도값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Resize Face 기능을 실행합니다. 원통 형상의 face를 선택하면 현재 face의 diameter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값을 수정합니다. 이번에는 원뿔 형상의 face를 선택하면 선택한 face의 각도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각도값을 수정해 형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Replace Fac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Replace Face는 선택한 face를 기준 face와 동일한 면으로 대체하는 기능입니다. Replace Face 기능을 실행하고 선택한 이 face를 이 face까지 이동하거나 기준 face로부터 offset된 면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Delete Fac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Delete Face를 이용해 선택한 face들을 삭제하고 인접한 face의 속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Delete Face 기능을 실행합니다. 지우고자 하는 face를 선택하면 선택한 face들이 삭제되고 화면과 같은 형상이 만들어집니다. Delete Face를 이용해 다음과 같은 형상의 내용적 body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Modify Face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